예전부터 이런 들었던 이야기들인데 화류계 팔자들, 화류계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신을 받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선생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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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분들 중에서 좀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좀 더러 계신데 저는 구십은 아니라고 보고요. 이 무당들도 삶이 좀 굴곡이 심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화류계 이쪽 손님 친구들도 보니까 사연 사연 구구절절 많아요. 어떻게 보면 비슷해요. 굴곡진 것들은 좀 환경적으로 힘들었던 어떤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잘 되면 연예인, 아니면 좀 A급 화류계, 또 코치도 하면 좀 다른 게 무당. 그러니까 다 비슷하다고 저는 보여요. 어떤 길로 빠지는지, 아니면 예술가, 예체능, 이렇게 다 이래요. 좀 약간 정신들이 좀 조금 조증 왔다 우울증 왔다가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감정에 솔직한 애들, 눈물 나면 울고 뿌고 싶으면 뿌고 이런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애기 같은 이렇게 좀 순수한 사람들이 많다 해야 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쪽 친구들 보면 우리랑 좀 비슷합니다, 사실.
그럼 그런 분들이 좀 신을 받아야 되는 게 많아요?
확률적으로 저는 일반인보다는 훨씬 높다고 보고요. 이게 술 귀신도 한번 붙었다가 그 다음에 정신병도 한번 왔다가 다 거쳐야 돼요. 화류계 속에서도 이 애들 보니까. 근데 그걸 못 버티면 그냥 계속 화류계에 있는 거고, 거기서 뭔가 확 오는 애들은 무당 되는 거고, 거기서 뭐 남자만 잘 만나면 또 시집도 가는 거고, 아니면 연예인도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다 거기서 뿌리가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러면 화류계 팔자랑 연예인 팔자랑 비슷하다?
네. 어쨌든 만인의 좀 애정이나 인기를 얻어먹고 사는 직업 아닙니까? 근데 연예인은 조금 보면은 많은 다수 이런 것들이 있다면, 화류계는 어쨌든 뭐 이쁘고 매력 있는 건 저는 똑같다고 보고, 끼가 있는 게 일단 중요해요. 그런 분들은 굉장히 끼가 있어요. 조금 뭐 관종이라 볼 수도 있고 연예인병이라 볼 수도 있고 주인공병도 조금 있거든요. 관종들이. 잘 되면 연예인, 아니면은 뭐 주연 말고 조연 애들, 그다음에 그다음에 화류계. 화류계도 이제 등급별로 그렇게 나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친구들 보면. 연예인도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팔자는 거의 비슷한 거다?
네, 비슷한데 어떻게 풀어나가냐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다 이렇습니다. 약간.
그래서 연예인분들 중에 이제 갑자기 이제 무당 되시는 분들이 딱 그런 케이스인 거예요?
근데 저는 만약에 연예인이 되었다면, 저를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연예인이 되었다면 저는 무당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배우로 먹고 살 수도 있고 아닙니까? 그렇게 살 건데 인기가 떨어져서 신이요. 갑자기 무당, 그러니까 조금 뭐가 주어 주겠습니까? 배우가 주겠습니까? 무당이 주겠습니까? 그리 되면 본업이 뭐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무당이 되고 그냥 배우를 이렇게 하는 거는 비슷하게 보는데 인기 떨어져서 B급이라고 갑자기 무당으로 툭 나타나는 거는 약간 장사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소수.